요 특강 안내 좀 할게요. 6월 28일 날 이제 다음 주 토요일에 이제 8주차에 요 특강을 하게 되는데, 특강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2시로 잡아놨는데, 제가 요 시간을 다시 계산해 보니까 한 30분 정도 더 늘어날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2시나 2시 반 정도, 이제 2시에 마치는 걸로 제가 노력을 해볼 거고, 아무튼 4시간에서 4시간 반 정도 분량으로 이제 특강이 진행되는데, 요거 공시법 특강이 아니고 등기법 집중 특강이거든요. 그래서 지적법은 안 합니다. 등기법만 발췌해서 이제 정리를 하는 특강이고요. 교재는 새로 나온 교재가 아니고요. 예전에 그 다루었던 특강 교재를 좀 업데이트한 겁니다. 업데이트해서 예전에는 33쪽 분량이었는데 요거 50쪽 분량으로 늘어났거든요. 자, 늘어나봤자 있죠. 요게 지적법 앞뒤 10장이고요. 등기법 앞뒤 15장에 불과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만큼 내용이 다 늘어난 건 아니고요. 문제 출제 유형을 한번 확인하려고요. 문제 출제 유형을 몇 개 몇 개 집어넣다 보니까 좀 내용이 늘어난 측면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기초 내용들을 좀 뺀 것들이 있거든요. 근데 기초 내용을 빼니까 그건 없다 하는 분들도 꽤 있어서 기초 내용들도 빠짐없이 집어넣는 바람에 조금 늘어났을 뿐입니다. 양이 뭐 대폭 늘어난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요게 개정 신설된 조문하고 자, 정오사항이 좀 다 반영되었고, 자, 기초 이론 암기도표 다 집어넣었습니다. 그래서 내용은 제 개인적으로는요, 이번에 게 더 마음에 들고요. 표지는 앞에 게 마음에 듭니다. 사실은 예전 게. 아무튼 요 교재로 이제 특강을 진행할 거고, 여기 잠깐 보십시오. 등기법 있잖아요. 15장 분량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. 빠짐없습니다. 이거는 중요 내용만 발췌한 교재라고 말하지 않고요. 내용 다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기초 내용 이론 들어와가지고요. 혼합형 문제 풀 때 편리하도록 저 뒤에 있는 것들도 끌고 들어왔고, 아까 잠깐 보여드린 거죠. 부기등기도 암기도표로 뭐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우리 필수서하고 다 개정된 신설된 조문 반영된 내용도 다 들어와가지고요. 공부하시기는 좀 편리할 겁니다. 등기법은 이렇게 구성되어서 요거 강의 듣고서 보시면은 15장 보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거고, 지적법은요, 이론 강의를 안 들어도요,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. 요거 공부하는 요령은 요 교재는 혼자. 먼저 지적법 쪽은 첫 페이지부터 보지 마시고요. 요거 53쪽부터 55쪽까지 요 세 페이지요. 세 페이지 그 테마가 숫자 총정리거든요. 요거는 이제 지적법에서 나오는 모든 숫자가 여기 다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. 지적법 맨 뒤편에 숫자 총정리 파트 요 세 장이요. 요게 먼저 교재에서는 두 장이었는데 60일, 90일 기본적인 숫자 다 넣었습니다. 다 넣고 도표 조금 넣어서요. 세 장 분량으로 늘린 거거든요. 요 세 페이지를 암기한다. 지적법은 요 세 페이지 암기하고요. 그 다음에 처음 페이지 33쪽부터 52쪽을 읽잖아요. 일사천리로 읽을 수 있습니다.
지적법이 안 되는 이유는요, 요 세 페이지입니다. 그래서 세 페이지 숫자 총정리는요, 요 단 한 숫자 한 개도 안 빠지고 다 들어갔고 이번에. 그래서 요 세 페이지 정리하고 이 나머지 부분을 읽으면은요, 큰 문제가 없을 거다. 강의 없이도. 그래서 요 지적법은 강의 없이 이제 정리할 수 있도록 교재가 이렇게 구성되었으니까 요 저기 6월 28일에 토요일에 진행하는 이 특강은 요 등기법 집중 특강이다. 그래서 요 교재를 보고요. 그 다음에 기출문제집을 정리하면은 우리 과목은 끝나는 겁니다. 우리 7, 8월에 있잖아요. 7, 8월에 핵심 요약반에서 필수서하고 기출문제집으로 저희 우리 핵심 요약반 진행을 해나갈 거거든요. 그런데 요 특강 교재하고 기출문제집으로 따라오셔도요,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단권화하셔도 되고 갈아타셔도 되도록 제가 교재를 구성했다. 28일이다. 안 나오셔도 되는데 나오셨으면 좋겠는데요. 네, 마치겠습니다. 네.